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추구하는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니까 많이들 눌러주시고요. 혼자서 삼성전자를 장기 투자하는 것이 가능한가요? 절대 불가능하겠죠? 함께 가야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 길에 제가 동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초대박 터지기 일보 직전이다. 삼성전자 파이브지 너머 여기에서 초대형 대박 터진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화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겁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앞으로의 시대는 누가 뭐라 해도 인공지능, 자율주행, 로봇, 메타버스 시대가 되겠습니다. 자율주행에 이어서 자율비행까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심지어는 바다나 하늘, 우주에서까지 인터넷이 될 수 있는 시대가 열릴 걸로 예상이 됩니다. 정말 세상이 하루가 다르게 빨리 변해가고 있음을 새삼 느끼고 있는데요. 이런 시대적 상황 속에서 삼전이 꿈의 통신 기술인 식스지에서 초격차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식스지 주파수 테스트를 위해서 장비를 개발하고 있고요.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미국 방문 일정에 맞춰서 현지에서 실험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삼전의 미국 연구법인인 삼성리서치 아메리카가 식스지 실험을 위해서 전파 사용 승인 허가를 신청을 했고 그것에 대한 허가를 받았다고 합니다. 삼전이 허가를 신청한 지역은 미국 텍사스의 삼성전자 아메리카의 실험실 용지라고 하고요. 삼전은 이 일대 반경 오백 미터에서 백삼십삼에서 백사십팔 기가헤르츠 대역의 전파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재용 부회장이 미국 체류 기간 중에 이것의 기술 시연을 직접 확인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겠죠. 이번 실험은 식스지 기술을 활용해서 스마트폰으로 기지국과의 중장거리 통신이 가능한지를 실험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삼전은 지난해 칠월에 식스지 개발을 선언하는 식스지 백서를 발표했죠. 본격적인 차세대 통신 개발에 뛰어든 바 있습니다. 삼전이 예상하는 식스지 서비스의 상용화 시기는 이천삼십 년도가 되겠고요. 중국 화웨이 같은 세계적인 경쟁 기업들도 이천삼십 년을 식스지 통신이 가능한 시기로 보고 있습니다. 이때가 되면 초당 일 테라바이트에 육박하는 통신 속도를 낼 수 있을 것으로 그렇게 기대가 됩니다.
삼전을 필두로 전 세계 전자네트워크 기업들이 식스지 시장 선점을 위해서 대규모 투자에 나서고 있는데요. 식스지가 도입이 되면 통신 지연 시간이 대폭적으로 줄어들고요. 초고화질 쓰리디 영상을 이용한 뇌수술 같은 정교한 수술도 가능해집니다. 화웨이는 지난 여름에 식스지 전용 통신 위성을 두 대를 발사하면서 굴기를 보이고 있는데요. 애플도 올해 초에 공식적으로 식스지 전문가 구인 계획을 발표를 하면서 상대적으로 뒤처졌던 네트워크 분야에서 만회를 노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식스지는요, 파이브지보다 데이터 전송 속도가 무려 최대 오십 배나 빠르고요. 지연 시간은 십분의 일로 대폭적으로 줄어드는 게 장점이 되겠습니다. 모든 사물이 인터넷에 연결이 되는 만물 인터넷 시대를 열 수 있는 첨단 기술로 평가를 받고 있죠. 식스지 기술을 선점하는 기업과 그런 국가가 다음번에 사 차 산업혁명의 승자가 될 것입니다. 삼전연구소 삼성리서치가 발간한 식스지 백서에 따르면요. 최대 데이터 속도는 파이브지의 오십 배인 초당 일 테라바이트로 추정이 됩니다. 일 초에 일 조 비트를 전송하는 셈이고요. 포지와 비교를 하면 천 배나 되는 것입니다. 이 기가바이트짜리 영화 한 편을 전송할 때 포지가 최소 십육 초, 파이브지가 영 점 팔 초 걸린다면 식스지는 불과 영 점 영일육 초에 끝이 납니다. 이 기술이 정착이 되면 우리가 영화에서 보았던 장면들을 현실에서도 볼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아이언맨처럼 허공에서 제품을 설계하고 직접 착용하는 게 가능해질 것입니다. 현재 브이알과 에이알은 데이터 전송 속도가 느려서 금세 어지러워지고요. 눈앞의 영상도 정교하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식스지가 도입이 된다면 실제와 같은 반응 속도와 정밀한 영상 구현으로 거리와 시간의 장벽이 사라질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전파가 십 킬로미터 상공까지 도달할 수 있어서 여객기는 물론 수중에서도 인터넷이 가능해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연 시간이 대폭적으로 단축된 덕분에 자율주행차를 넘어서 자율선박 그리고 자율비행도 가능해지고요. 뇌수술 같은 정교한 의료도 실현될 전망입니다.
아울러서 일 제곱킬로미터 범위에서 접속할 수 있는 기기가 파이브지의 열 배가 넘는 일천만 개에 달하게 됩니다. 사물 인터넷을 뛰어넘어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을 인터넷으로 이을 수 있는 만물 인터넷 시대가 식스지로 실현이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거의 모든 미래 기술의 토대가 바로 식스지가 되겠습니다. 식스지를 선점하면 사 차 산업혁명의 승자가 된다는 말이 나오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자율주행차를 타고 서울에서 부산까지 달리면서 저는 자율주행차 안에서 맛있는 걸 먹으면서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보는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말 그런 날이 올까라는 의구심이 드는 것도 사실인데요. 정말 그런 세상이 열린다면 아주 재미있겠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수많은 사람들이 차 안에서 생산적인 활동을 할 수 있게 되니까 경제도 그만큼 더 빠르게 돌아갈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아무튼 지금과는 엄청 다른 세상이 펼쳐지겠죠. 그렇게 빨리 변화하는 세상을 삼성전자가 리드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우리의 미래를 확실히 책임질 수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위대한 기업 삼성전자와 오랫동안 동업을 해서 큰 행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초대박 터지기 일보 직전이다. 삼성전자 파이브지 너머 여기에서 초대형 대박 터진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백 퍼센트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날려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